네, 동작이 원만하게 되지 않는다고 보내신 제습기 PCB 기판입니다. 네, 어떤 때는 됐다 안 됐다 그렇게 간헐적으로 이상 동작을 한다는 건데요. 저는 수리를 잘 마쳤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전기를 꽂고 네, 전체적으로 이 불이 들어왔다 꺼지는 셀프 테스트 이후에 네, 스탠바이 준비된 상태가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런 상태에서 이제 전압 공급은 안정되어져 있는지 여기 이렇게 조심해서 단나도록 찍어보면 테스트기에 12V 안정되게 나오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네, 보통 이제 릴레이 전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접촉이 이렇게 잘 됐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5V는 여기 이렇게 찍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5V. 네, 그리고 마이컴, 네, 그 자체가 일을 잘 하는지, 네, 그런 상태는 이쪽에 파형을 관측해 보도록 합니다. 네, 스코프를 통하여 눈으로 볼 수 있는 파형을 찍게 되면 이와 같이 IC가 일하는 상태를 눈으로 볼 수 있는 전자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네, 흔들림 없이 잘 됐고요. 나머지 연결 안전하게 하시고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와 같은 제품을 보내실 때는 고장 증상 꼭 연락처하고 메모나 문자를 넘겨서 보내주시고요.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